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추가 할인 가능한 재고리스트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달에 남아있던 재고들 중에서 즉시 출고 가능한 차종들은 더 좋은 조건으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다만, 딜러사별로 비공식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재고, 할인, 견적까지 알아봐드리고 가장 저렴한 곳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온라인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으니 참고용으로 봐주시고요. 찾기 어려운 재고들도 최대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구매하시려는 차종에 따라서 선택해야 하는 딜러사가 다릅니다. 요즘처럼 공식적인 프로모션 외에 딜러사 할인이나 재고 할인, 지점 추가 할인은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자세한 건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무이자나 워런트 연장이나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알아봤을 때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이런 게다 다르거든요. 고객님께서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하셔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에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되는데요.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 무시기 바랍니다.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입차 구매 시 캐피탈은 총3 가지로 나눠 볼수 있습니다. 자사 캐피탈, 제휴 캐피탈, 타사 캐피탈입니다. 재밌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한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 높은 할인으로 유도하는 것 중에 비싼 금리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